자, 오늘은 주식 시작하는 방법에 대해 세상에서 제일 쉽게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이 종목만 딱 사면 부자 됩니다. 뭐 떼돈 법니다. 이런 되도 않는 거짓말 어그로 치는 영상 아니고요. 순수하게 주식에 대한 기초 개념부터 계좌개설, 주식 보는 법과 거래하는 방법까지 이제 주식 입문하고자 하시는 완전 초보분들을 위해 만들어진 영상입니다. 요즘 주변 보면은 개나 소나 주식 입문해가지고 돈 벌고 자랑하고 이러는데 나만 주식하는 법 몰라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세상 쉽게 알려주는 혼노비 만나신 김에 뒤처지지 말고 딱 10분만 투자하셔서 거래하는 방법만이라도 알고 넘어가자고요. 자, 먼저 주식이 뭔지부터 한번 살펴봅시다. 주식은 기본적으로 회사의 지분을 사는 거예요. 예를 들어 삼성전자 주식이 한 주에 9만원이고 세상에는 삼성전자 주식이 총 1억 6천만 주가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근데 혼노비가 삼성전자 주식을 10주만큼 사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한 주에 9만원이니까 10주면 90만원이겠죠. 그래서 90만원을 주고 10주를 사게 됩니다. 이러면 혼노비는 총 삼성전자 10주의 지분을 보유하게 되고요. 그러니까 당연히 영업이익에 대한 10주만큼의 배당금도 챙겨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번에 갤럭시 S21이 초대박이 났어. 그래서 삼성전자 실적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삼성전자 주가가 올랐어요. 일주에 9만원짜리 주식이 한 주에 10만원이 됐다고 가정해볼게요. 그러면 이득 봤으니 혼노비가 다시 되팔고 싶겠죠. 혼노비가 다시 10주를 팝니다. 팔 때는 한 주당 10만원이니까 총 10주면은 100만원을 받겠죠. 한마디로 혼노비는 90만원의 주식을 사서 100만원의 주식을 판 게 됩니다. 그러니까 10만원 마이너스 수수료만큼 개이득을 봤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이게 참 무서운 게 내가 90만원을 투자해서 10만원을 이득 받잖아요. 그러면은 900만원을 투자했다면 100만원을 이득 본 거고 9천만원을 투자했으면 1000만원을 이득 본 거예요. 그러면 일반인들은 여기서 생각해요. 아, 빚내서 투자하면 금방 부자 되겠네. 이거 진짜로 리얼 위험한 생각이에요. 주식은 투자를 하는 거지 절대 단기성 투기를 하는 판이 아니에요. 돈을 크게 벌 수 있는 만큼 크게 잃을 수도 있는 판이 바로 주식 세계입니다. 주식 철학에 대해서는 영상 반응이 좋으면 따로 준비해보는 걸로 하고, 아무튼 이런 식으로 회사의 지분을 거래하는 게 바로 주식이었다. 그럼 다음에 실제로 주식을 어떻게 사고 어떻게 파는지도 알아봐야겠죠. 먼저 주식 거래는 증권사에서 담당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신한금융투자라든가 키움증권 같은 다양한 증권사들이 존재하고요. 또 요즘은 워낙 스마트한 시대니까 증권사에서 제공하는 거래 어플을 통해서 주식 매매를 매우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증권사를 통해 주식을 사고 팔려면 돈이 왔다 갔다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주식 거래용 계좌가 필요하겠죠. 이 계좌는 여러분이 은행에서 통장을 만들듯이 증권사에서 주식 거래용 계좌를 만들면 됩니다. 물론 스마트폰에서도 쉽게 개설이 가능하니까 이 영상만 믿고 따라오시면 되시고요. 아무튼 주식 매매를 위해서 여러분이 준비해야 되는 건 뭐다? 바로 주식 거래용 어플과 주식 거래용 계좌, 이 두 가지를 준비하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주식 거래를 위해서 진행을 해봅시다. 먼저 계좌를 만들기 위해서 준비물 챙겨주시고요. 가장 첫 번째 단계, 증권사 어플을 설치할 거예요. 여러분의 스마트폰에서 아이폰 유저는 앱스토어, 그리고 안드로이드 사용자는 플레이스토어에서 신한금융투자를 검색하셔서 이 어플을 다운로드 해주세요. 참고로 저는 신한금융투자를 쓰고 있어서 이게 편하기도 하고, 신금투가 또 해외 주식 거래할 때도 굉장히 편리한 기능을 제공하고 있어서 오늘 예시는 신한금융투자로 진행을 하는데, 본인이 희망하는 증권사 어플로 진행하셔도 전혀 무관합니다. 자, 아무튼 신한금융투자 어플 설치하시고 켜보시면은 요런 화면이 나올 건데, 우측 상단에 메뉴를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하단부에 계좌개설, 또 아랫부분에 계좌개설 시작하기를 눌러보시면은 요 메인 화면에 계좌 만들기라고 있을 겁니다. 주식 계좌 만들기를 클릭을 하시면은 주식 계좌를 만들기 위한 프로세스가 시작되게 될 겁니다. 그냥 안내 나오는 절차대로 본인 인증하고 가입하면 되니까 이거는 어려울 거 하나도 없겠죠. 자, 그렇게 계좌 개설이 완료되셨다면은 그 계좌는 여러분이 은행에서 자유입출금 통장 쓰시는 것처럼 자유롭게 입출금, 송금 같은 것들이 가능할 겁니다. 방금 만든 계좌로 여러분이 돈을 송금하고 싶다면은 은행에서 계좌 이체할 때 은행명 쓰고 계좌번호 쓰죠. 그것처럼 은행명을 쓸 때 증권사의 신한금융투자를 선택하고 방금 만드신 계좌번호를 입력해서 송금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이 주식 거래를 하고 싶은 만큼 돈을 미리 송금해서 이 통장을 채워주시고요. 당연히 안 쓰거나 남은 돈은 자유롭게 빼서 다시 통장으로 이체할 수 있습니다. 자, 아무튼 본격적으로 주식 매매를 한번 진행해보죠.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요 우측 상단 메뉴를 클릭해 주시고요. 국내 주식의 주식 매매 그리고 주식 주문을 눌러보시면은 요런 메인 화면이 나오게 될 겁니다. 이 돋보기를 통해서 여러분이 관심 있는 주식회사를 검색할 수 있으실 거고요. 오늘은 전국민 대표 주식이죠. 삼성전자로 예시를 들어볼게요. 자, 가장 먼저 맨 앞에 여기 나와 있는 게 현재 보고 있는 주식회사 기업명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는 가격을 볼 줄 알아야 되는데 이게 살짝 어려워요. 집중해 보세요. 여기에 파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여기가 바로 판매 예약 물량이 올라와 있는 곳이에요. 예를 들어서 여기 맨 위에 83,300원에 올라와 있는 이거는 누군가가 83,300원에 주식을 팔겠다라고 올려놓은 주식이 총 21만 902주가 예약으로 쌓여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생각해보세요. 83,300원에 팔겠다고 올려놨지만 그거보다 더 저렴한 가격 82,900원에 팔겠다고 올려놓은 사람도 49만 8,000주나 있는데 누가 이거보다 비싼 83,300원에 주식을 사겠어요? 그죠? 때문에 이 83,300원에 거래가 되려면은 이거보다 저렴한 요 앞에 부분이 다 팔리고 나서야 위에 게 체결이 되겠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다면 반대로 요 아래 빨간색 부분은 누군가 해당 가격에 구매를 하겠다라고 주문을 해놓은 주식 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누군가 82,400원에 주식을 구매하고 싶어요 라고 74,000주를 예약을 해놨어요. 하지만 요거보다 더 비싼 가격 82,800원에 구매하겠다라고 한 사람도 98,000주나 있는데 누가 더 요거보다 싼 가격에 팔겠어요? 그죠? 때문에 82,400원에 거래가 되려면 요 앞에 요거보다 비싼 가격의 주식들이 다 체결이 되고 나서야 뒤에 체결이 될 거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한마디로 이 상황에서 여러분이 대기 없이 바로 이 주식을 팔고 싶다 하면은 82,800원에 사고 싶어요 하는 사람한테 팔면 되니까 매도가 82,800원으로 매도를 진행을 한다면 바로 대기 없이 주식을 갖다 팔 수가 있겠고, 반대로 대기 없이 바로 사고 싶다 하면은 82,900원에 매수를 한다면 누군가 82,900원에 팔고 싶다고 예약해놓은 물량을 바로 구매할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가격이 실시간으로 상충이 되면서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게 바로 주식입니다. 그리고 주식 거래 가능한 시간은 한국 시간 오전 9시부터 오후 3시 20분까지 정규장이 진행이 되고요. 다시 돌아와서 여러분이 매도를 하거나 매수를 한다, 한마디로 팔고 싶거나 사고 싶다면은 요 위에 매도인지 매수인지 정정 취소인지 요것들을 선택을 해주셔야 하고요. 나는 매도를 할 거다, 그리고 얼마에 매도를 할 거고 얼마만큼 매도를 할 건가, 주문 수량과 매도 매수 가격을 설정하고 최종 확인까지 주문을 넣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매도 또는 매수 주문을 넣어놨는데 그 가격이라든가 수량이라든가 이런 거를 정정하거나 혹은 취소를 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꼭 체결 내역에서 지금 예약 상태가 어떤지, 체결이 됐는지 안 됐는지 체크를 해 보시고 정정 취소 주문을 다시 꼭 넣어 주셔야 합니다. 이거 깜빡하면 안 돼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주식을 사고 팔 수 있는 겁니다. 어렵진 않죠? 자, 그래서 내가 산 주식은 어디서 볼 수 있나요? 그게 또 궁금하잖아. 바로 이 하단에 주식 잔고손익이라는 카테고리를 들어가 보시면은 내가 어떤 주식을 샀고 얼마에 샀는데 현재 평가 금액은 얼마고 수익률은 얼마고 총 손익은 얼마나 났다라는 모든 정보를 여기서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바로 빨간색으로 표시된 게 수익이 났다라는 표시이고요. 파란색으로 표시된 거는 손실이 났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한 가지 더 팁을 드리면 주식을 팔게 되면은 세금과 수수료가 약 0.3% 내외 정도가 붙기 때문에 어떤 주식을 같은 가격에 샀다가 같은 가격에 팔면은 수수료와 세금만큼 손해를 보게 되는 겁니다. 자, 아무튼 그 다음 주식 차트도 볼 줄을 알아야겠죠. 먼저 일, 주, 월, 분, 틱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 그래프 막대 하나당의 표현 범위라고 보면 되십니다. 만약에 일봉으로 보고 싶다 하면은 이 막대기 하나가 하루의 주식 변동을 의미하게 된다는 거고요. 월봉을 선택했다면 이 막대기 하나당 한 달을 의미하게 된다는 겁니다. 만약에 이 막대기가 파란색이라면 주가가 기준 시작일, 그러니까 일봉이면 하루의 시작, 월봉이면 그 월의 시작부터 떨어졌다라는 걸 의미하고요. 빨간색이면 그 기준 시작일로부터 올라갔다라는 걸 의미하게 됩니다. 뭐 그렇게 어렵게 안 봐도 주가가 어떻게 변동이 됐다라는 거, 이렇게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 파악할 수 있으시겠죠? 자, 여기까지 잘 챙겨 보셨으면 주식 계좌 만들기, 주식 종목 찾아보기, 주식 매매하기, 차트 보기 등등 다양한 작업들을 직접 할 수 있으실 거예요. 아마 한두 번만 만져보고 거래 몇 번 해보면 굉장히 익숙해지실 거고요. 그런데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제일 중요한 단계가 남았거든요. 오늘 내용 딱 이해하셨으면 다음 단계로 뭘 하셔야 하냐면요. 구독 버튼 한번 딱 눌러주셔야지. 솔직히 유익했잖아요. 인정? 여러분께 도움되는 유익하고 재밌는 컨텐츠 다양하게 기획하고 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까지 진행해 주시면 혼노비 영상 더 빠르게 찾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어차피 저 영상 자주 올리지도 않아서 알림 설정해도 시끄럽진 않을 거예요. 자, 아무튼 오늘 영상 깔끔하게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주식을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할 거, 절대 투기성으로 단타 쫓아다니지 마세요. 주식은 투기가 아니라 기업을 보고 투자를 하는 겁니다. 좋은 급등 종목 알려달라고 막 찾아다니기보다는 주식 대가들의 주식 철학을 한번 찾아보시고 공부해보시면은 훨씬 안전하고 성숙한 투자를 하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무쪼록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저는 다음에 또 유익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혼빠!